맞습니다. 제가 항상, 항상 우리 조수정 씨 술 먹는 것만 보다가 오늘도 <laughs> 이런 무대를 보니까 조금, 조금 달라 보이네요. 자, 일단 우리 잠시 우리 쉬어가는 시간을 조금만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이게 준비도 좀 해야 되고 해서 그래서 저희가 그 사이에 경품을 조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조명도 관계석 조명도 조금만 켜주세요. 예, 우리 여기 선물이 생각보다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우리 선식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자, 우리 선식, 자, 나는 선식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손 드시면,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기준으로, 자, 일단 선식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럼 제자리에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예, 제자리에 일어나 보세요. 예, 선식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자, 선식 받고 싶다.
싫어요.
아니, 자, 다 일어나도 돼요. 자, 다 일어나도 돼요. 자, 선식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일어나.
일어나.
자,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될 수 있으면 다 드리도록 할게요.
일어나. 빨리 일어나. 저, 저거, 저 선물 받아야지, 얼른.
자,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일어나시고, 자, 자기 기준, 일어나신 분들 기준으로 봤을 때, 자, 뒤를 돌아보거나 주위를 봤을 때, 아, 내보다 저 사람이 더 살을 빼야 되겠다 하시면 앉으면 돼요. 아, 나는 정말 먹어야 되겠다 하면 꿋꿋이 서 계시고, 자, 주변을 돌아봤을 때, 자기보다 이분이 더 먹어야 되겠다 하시면 눈치껏 앉으세요. 제가 볼 때 개수가 선식이 하나, 두 개, 아, 두 개, 두 개 있네요. 자, 자, 두 개인데, 그래, 넌 앉아야 되겠다. 자, 지금 몇 분 서 계시죠? 한 분, 두 분, 세 분, 위에도 계시죠? 위에 몇 분 계세요? 두 분 계시나요? 자, 우리 요 밑에 어머니 보시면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자, 일단 그럼 다섯 분 다 넣어보세요. 예, 다섯 분 다 넣으세요. 예, 제가 선식 말고도 많이 있으니까. 자, 자, 앞으로 넣으세요. 자, 앞으로 나와서 제가 선식이랑, 이거, 이거는, 이거는 뭐죠? 아, 이것도 선식이구나. 선식이 생각보다 많네. 자, 올라오세요. 자, 어머니 왜 갑자기 나오면서 배를 넣어요? 그렇게 한다고 안 들어가요. 갑자기 그렇게 들어갈 겁니다. 아, 어머니가 제일 뚱뚱할 것 같다고요?
네.
제가 아니라는 말을 못 하겠네요.
왜 안 올라와?
자, 올라오세요. 아, 부끄러우세요? 아, 그럼 제가 그냥, 그냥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머니, 그, 어머니가 대표로 자, 하나씩 나눠주세요. 자, 우리 어머니가 자, 다, 어, 엄마 다 먹으면 안 되고 나눠줘야 돼요. 예, 나눠줘요.
올라와서 인사를 하고 가야지. 아, 올라와.
그래, 인사. 자, 자, 아, 이거 이 층 분들이에요? 아, 이 층.
안, 아는, 아는, 아는 분들인가.
네. 아, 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조수정 씨 팬이에요?
네, 저희 서대문구 문화체육관에서 왔습니다.
아, 같이 술 먹고 그래요?
네.
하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자, 자, 나머지 분들도 와서 자, 우리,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 자, 우리 이분도 받아가도 되겠죠? 예, 받아가도 될 거예요. 내가 볼 때 선식을 좀 드셔야 돼요. 자, 자, 하나씩 받아가고, 저 밑에 우리 두 분도, 자, 자, 우리 밑에 두 분도 좀, 예, 좀 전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자, 내려가십시오. 자, 나머지는 또 선물이 뭐 있지? 자, 우리 그리고 또 저 나머지 선물을 가지고 또 우리가 가위가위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한국 사람들 항상 무대에 뭐 나오라고 하면 잘 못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랑 그냥 가위가위보에서 이기면 내리면 됩니다. 자, 오른손 한번 다 들어보세요. 오른손 다 들고 저랑 가위가위보에서 비기거나 지면 내려야 돼요. 자, 무슨 말인지 알죠? 한국 사람들이니까 비기거나 지면 내려야 돼요. 이기신 분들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하고 저기 뒤에 누나 갑자기 찌에서 목으로 바꾸면 저기 형님 죄송한데 비기면 내리라고.
아, 바에서 바로 물을 나왔고.
예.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번 판까지 연습이고, 자, 이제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습 게임.
자, 오른손 들고, 자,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자, 찌! 어, 생각보다 어머니 빠 내리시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예. 자, 생각보다 몇 분 안 남으셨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몇 분 계시구나. 가위바위보!
아,
묵! 자, 묵만 한번 일어나세요. 묵만, 묵만. 몇 분 계시죠? 이 층에 묵 안 계시죠? 하나, 둘, 셋, 넷. 엄마 그만 앉아요. 아까 받아갔잖아. 아니, 살 빼는 것도 계속 그렇게 많이 먹으면 살쪄요.
서대문 체육회에서 왔거든요.
서대문 체육회, 예.
예, 체육회에서 손 들어보세요. 어디 있어요?
자, 우리 서대문 체육회, 예. 자, 예. 네, 어머니. 네.
어쨌든 제가 이겼잖아요.
네, 어머니. 그럼 계속 하, 할게요. 네. 자, 다섯 번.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비기면 내려. 자, 그럼 우리 두 분, 예, 두 분만 올라오셔서, 자, 가위바위보 해서 우리 최종 상품 다 그냥 한 번에 다 몰아드릴게요. 자, 올라오세요, 두 분만. 제가 볼 때는 아까 선식에서 손을 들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자, 우리 두 분. 자, 두 분만 올라오셔서. 자, 자, 두 분 올라오셔서. 자, 등 대고 가위가위보 하도록 할게요. 자, 근데 두 분 다 선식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분 다 선식 드셔야 될 것 같고. 이기고 싶으세요?
소리를 높여야 되네.
예, 이기고 싶습니다. 우리 이기고, 이기고 싶으세요? 별로 안 이기고 싶어요? 자, 그럼 뭐 낼 거예요?
어, 주먹이요? 아, 주먹. 자, 그러면 눈 감고 오른손 높게 들고 자, 가위바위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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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와, 오늘 어떻게 이렇게 계속 비겼지? 찌를 왜 계속 중간에 내가지고 계속 비겼잖아. 어떻게 할 거야? 그냥, 그냥 이번, 이번에 제대로 할게. 예. 이번 제대로 할게. 아까는 제대로 안 했어, 사실. <laughs> 자, 가도록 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예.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우리 티, 티 한 장 드리도록 할게요. 티. 티. 자, 안 맞을 것 같아.
아, 맞을 것 같아.
자, 우리 이제 선수랑, 자, 우리 티. 나머지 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 이겼어요. 자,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수고했습니다. 근데 저거 티 사이즈가 몇이죠? 모, 모르죠, 아무도. 예, 아무튼 티를 드리긴 했는데 제가 드리고도 미안해서 투엑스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이어서 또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 와, 이거는 뭐죠? 완전 새로운 무대인 것 같은데. 자, 우리 새로운 또 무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수정 폴댄스 본부의 김나영 강사의 솔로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롤리팝이라는 종목은 우리 폴댄스와 그리고 후프폴에 연결된 종목으로 흔히 찾아볼 수 없는 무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무대를 한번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